이번 영상에서는 득템한 물품들을 언박싱합니다. 포카 바인더, 발레코어 아이템, 드로잉 용품, 용돈 봉투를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5위입니다. 유리시 포토카드 바인더 대지 100장 세트와 발레코어 세트로 소중한 카드를 더욱 아름답게 보관하세요. 8% 할인된 14,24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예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카드 정리를 즐겁게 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진사 고무 깔판. 동양화와 서예를 위한 특별한 선택. 넉넉한 크기로 작품 활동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부담 없는 가격으로 예술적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. 잉크 M185 호환잉크로 SL-J1680, J1780W, J1685 등 다양한 프린터에서 선명한 인쇄를 경험하세요. 4배 대용량에 36% 할인된 17,910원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코히모 상단 스프링 블랙 페이퍼 스케치북 A4 32매 2권 세트. 부드러운 흑색 종이로 자유로운 표현을 즐겨보세요. 지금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예술적 영감을 펼쳐보세요. 1위입니다. 예쁜 캘리그라피 디자인 용돈 봉투 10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감성적인 문구가 담긴 봉투로 마음을 전해보세요. 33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